안녕하세요. 스포츠톡톡 최티입니다. 이제 지난 시간까지는 음파부터 키판 사용법까지 이렇게 배워봤는데요. 이제 오늘은 키판 파지법, 키판을 어떻게 잡아야지 조금 편하게 수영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지난 시간까지 키판은 어떻게 사용한다고 했었죠? 이제 키판은 우리 몸의 현재 균형 상태를 보여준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팔을 구부린 상태에서는 몸이 쉽게 기울어진다고도 영상으로 보여드리기도 했었고요. 그러면 팔을 펴야 한다는 결론인데, 여러분 우리 예전에 음, 앞으로 나란히 해보신 적 있죠? 뭐 학교에서든 뭐 수련회를 가서든 이렇게 줄 맞추기 위해서 했던 게 있잖아요. 그때를 곰곰이 생각해보면 동작을 하면은, 요 동작을 하면은 어디에 힘이 들어갔었죠? 손? 아니면 팔꿈치? 아니죠. 보통 이제 어깨에 힘이 그것도 아주 조금만 들어갔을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앞으로 나란을 하고 이제 손을 자세히 보시면 손가락 방향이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손목이 바깥쪽으로 꺾이면서 손가락이 아래쪽을 바라보고 있겠죠? 이제 우리가 앞으로 나란히 할 때 관절 부분에 힘을 빼고 있기만 하면 이런 상태가 돼요. 어깨에만 살짝 팔을 들어 올려주는 개념으로요. 요 자세 그대로 돌려서 키판을 뭔가 잡는다고 하면은 이런 모습이죠. 손목을 살짝 바깥으로 두면 이제 두 팔 라인이 일자로 펴지게 돼요. 굳이 팔을 피려고 힘쓰지 않아도요. 그래서 손목 스냅 하나로 수영 영법을 할 때의 팔 형태까지 모두 잡아줄 수 있습니다. 손목 꺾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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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기억하고 수영할 때 써먹어 보세요. 이제 팔 형태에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이제 강사 선생님들 맨날 팔 피세요, 회원님 팔 피셔야 돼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요 손목 스냅 하나로도 요걸 신경을 안 써도 되니까 훨씬 편해질 거예요. 이제 음파 발차기 동작을 할 때도 키판을 잡을 때 또는 음파 그리고 숨 쉬고 들어갔을 때 동작할 때 팔을 구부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요것도 손목을 바깥쪽으로 자연스럽게 꺾이게 되면 꺾, 꺾는 걸 유도를 하면은 이제 팔이 자연스럽게 펴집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팔에 들어가는 힘이 없어지니까 어깨 및 상체의 힘을 충분히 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손목을 바깥쪽으로 살짝 꺾어서 키판을 잡습니다.
손목만 살짝 꺾어도 팔이 펴지면서 킥판과 팔이 나란히 붙게 됩니다. 음파 발차기 할 때도 마찬가지로 손목을 이용합니다. 이는 나중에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을 할 때도 많이 써먹는 동작이니 무의식 중에도 손목을 사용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오늘은 킥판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수영은 이상하게 처음에 배웠던 동작들이 계속 추가가 되면서 누적이 되는 운동이에요. 다 관련이 있고 이제 이걸 그대로 가지고 다음 영법, 고레벨 영법에도 많이들 사용합니다. 사용이 되거나 응용이 된다고 말이죠. 이제 오늘 배운 손목 사용법이 손목 스냅 동작이 한 가지 예예요. 뭐 이건 나중에 배울 팔 동작을 할 때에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고 이제 쉽게 수영을 이쁘게 할 수 있는 팁이기도 하니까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래요. 다음 시간에도 간단하게 수영을 할 수 있는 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상 스포츠톡톡 최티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